아니, 나 히오스 한다고 이렇게 광고 안 해도 돼. 나 히오스 하는 거 다들 알고 있을 거야. 맞아, 왜? 아, 얀데레じゃない. 얀데레じゃない. 야베 야베. 히오스 진짜 내가 히오스 좋아하는 거 맞는데 히오스에 그렇게 광적으로 집착하진 않는다고. 그래서 레벨이 몇이냐고? 쉿, 조용히 해. 조용히 하세요. 히오스 레벨 조용히 해. 어? 시즈카니 시테타쿠다사이. 어? 히오스 레벨은? 쉿. 히데레레 비밀입니다. 그런 망겜 같은 거 영업하는 거 아니에요. 그런 망겜, 어? 그걸 뭐라 그러지?